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줘. 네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널 보낼 수 없는 나.
자, 이 작품 1/8 카운트 듣고 시작해요. 자, 이렇게 2번 parallel로 있다가 1 그러면 손만 우선 보여드리면 1, 왼손 내리고 2, 3예요. 1 and 2 and 3 이렇게 가요. 자, 2번 parallel 상태에서 바로 up이 들어가요. Up, up. 이렇게 손하고 바로 같이 up이 들어가서 무게중심 왼쪽으로 가면서 오른발이 가요. 1 and 2, 3. 자, 낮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요. 4 and. 오케이, 5. 자, 왼발 들어오죠. 6 and 7는 앉아주세요. 물론 앉는다는 얘기는 무릎을 구부린다는 얘기는 아니죠. 전종인대 뒤로 가서 광배 대전자로 눌러요. 7, 8, and 1. 자, 2 그러면 이제 무게중심 왼쪽으로 해서 오른손이 올라가고 얘는 들어와요. 2, turn out. 3 and 4, 전종인대 계속 가세요. And 5. 자, 그대로 오른손 6. 자, 무게중심이 다시 이쪽으로 오면서 오른발을 들 거예요. 자, 전종인대 뒤로 와서 광배로 누르고 장요근이 올라가서 놓고 8, and 1으로 가요. 1까지 갔다가 2부터 다시 뒤로 가죠. 2, 3, 4에는 바닥 눌러서 장요근 올라오면서 4, and 무게중심 이쪽으로 갔죠. 자, 5에는 이쪽 전종인대 방향을 저쪽으로 바꿔주면서 다리가 킥이 올라가요. 바닥 누르고 장요근 올라가요. And 6, and 6 and 5, 6 and 했어요. 자, 7은 이 상태로 이렇게 돌아요. 7, 8, open. A, N, N, 1, N, 2. 자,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 왼발에 놓고 3 and. 왼발 삐깨로 찍으세요. 4 and. 무게중심 5 and 6 and 7, 7. 그대로 8 할 때 저쪽 보세요. 자, 오른손 나가면서 1, 2까지.